텍스트 분류. 이 서비스는 타사의 분류 엔진과 달리 분류 결과에 대한 이유와 근거를 제시할 수 있는 최신 엔진입니다. 분류의 근거를 문장 단위와 단어 단위로 제공하며 긴 문서도 정확하게 분류해내는 탁월한 성능을 보입니다. 또한 분류 카테고리 개수에 제한이 없으므로 더욱 정교한 분류가 가능합니다. 현재는 뉴스 카테고리 분류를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적용 사례로는 장문 텍스트 분류, 무제한 카테고리 분류, 고객 만족도 정밀 분석, 그리고 뉴스 부가 서비스 구현이 있습니다. maum.ai에서 사용하거나 에이피아이 아이디 키를 발급받아 매뉴얼을 숙지하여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